별별 히스토리를 모르거든 역사에 대해 논하지 말라. 재밌는 역사 이야기 별별 히스토리. 큰별 최태성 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수요일엔 별별 히스토리 큰별 최태성입니다.
자, 오늘도 또 삼국지로 갑니다.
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제갈량의 천하 삼분지계가 깨지는 순간을 설명했죠.
네.
유비는 관우와 장비의 죽음, 이 죽음과 관계에 있는 오나라 손권을 치기 위해서 대군을 움직이는데 정말 전군 총출동이었습니다.
음. 오.
무려 칠십만 대군.
<gasps> 우리 어느 그 그냥 그죠, 인구네요, 거의 어느 지역.
이야, 정말.
예.
그러니까 근데 또 이런 거 보면 유비가 출세했어. 옛날에 <laughs> 그냥 관우 장비만 데리고 초라하던 모습이 오히려 칠십만 생겼디야.
예, 진짜 초라하던 모습이 아니라 화나면 칠십만 대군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니까 네, 정말 유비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병력을 총 출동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때는요, 자신의 그 의형제 관우, 장비, 그 원수를 갚기 위해서 유비는요 복수의 화신이에요. 복수의 화신.
어, 지금 화나.
자, 유비가 지금 칠십만 대군 이끌고 나 손권, 나 치러 온대.
어.
이때 손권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좀 두렵지 않을까요?
아,
분노를 해서 막 전군을 이끌고 오는데.
어, 당연하죠. 이게 지금 전면전인데 이게 지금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예.
손권은요, 절대 이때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아.
이성적으로, 외교적으로 풀려고 그래요. 납작 엎드립니다. 크, 이게 참, 이게 외교는요, 가끔은 이렇게 납작 엎드려야 될 때가 있어요.
음.
멀리 보면서.
네.
예. 그러니까 유비에게 어떻게 납작 엎드리냐면, 유비에게 과, 이게 지금 이게 관우를 죽이고 차지한 형주 땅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 땅을 유비한테 돌려주겠다 그래요. 자, 이 제안을 받았던 유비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냥 가자. 유비는 왜냐면 땅 때문에라기보다 동생 때문에 지금 가는 거니까.
맞습니다.
예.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지금 복수의 화신 유비예요, 지금요. 계속 진군! 자, 그러자 손권이 다시 카드를 내놓습니다. 어떤 카드를 내놓냐면, 관우를 지금 죽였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이 관우를 죽인 것에 대한 사과의 예를 표해요.
어.
자, 이 사과를 받은 유비는 어땠을까요?
아, 이러면은 좀 그 마음이 좀 누그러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계속 진군, 분노예요, 분노 지금.
분노가 도원결의한 동생이 지금.
그렇죠. 그러자 손권이 더 납작 엎드려요. 이게 술 먹고 부하들 정말 개패듯 패다가 그 부하들이 참지 못해서 장비를 죽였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장비는 술 때문에 죽었잖아요.
예.
자기 부하들 괴롭혀가지고.
네.
근데 그 부하들이 장비를 죽였으니까 유비가 가만 냅두지 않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손권으로 넘어와서 투항을 했거든요.
음.
그때 이 손권이 이 장비를 죽이고 자신한테 투항해온 장수들을 산채로 잡아가지고 유비한테 보내요.
<laughs> 어, 어, 진짜 싸우기 싫었나 보다. <laughs>
<laughs> 자, 아니, 칠십만 대군이 쳐들어오니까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예. 이런 제안이 손권 측으로 계속 오니까 그때 유비와 함께 있었던 유비의 장수 중에서 뛰어난 인물이 있어요.
네.
마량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어.
이 마량이, 이 마량과 관련된 역사 단어가 있어요. 백미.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백미가 이 마량한테 나온, 이 삼국지 마량한테 나온 단어예요.
예. 아, 그래요?
왜냐면 이 마량, 마량이 이 마씨 가문 중에서 아주 뛰어난 인물인데 마량의 눈썹이 하얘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마량의 눈썹이 하얗다 해서 백, 하얄 백자에다가 미, 네, 요 눈썹 미자 해가지고 백미.
음. 아.
예, 마량을 그래서 백미라고 불렸거든요. 예, 그, 그 마량에서 백미가 나온 건데 이 마량이 손권이 이렇게 외교적인 정말 제스처를 계속 보이니까 유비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예.
그만하시죠. 예, 이 정도면 관우와 장비의 복수 이 정도면 갚았으니까 다시 손권과 손을 잡으시고 제갈량이 이야기했던 그 천하삼분지계 이거 유지해서 조조의 아들이 다스리고 있는 그 위나라에 맞섭시다.
음, 아, 이 정도면 어, 연합하자.
예, 아, 유비 복수의 화신으로 지금 계속 계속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좀, 좀 또 고집 세네요.
그러니까 마량의 제안을 단칼에 거부하고 끝까지 내가 손권 칠 거야!
예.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어쩔 수 없이 손권 역시 맞서 싸우기로 합니다. 그래서 손권이 명을 내리죠.
음.
유비에 맞서 싸우겠다. 이제 외교전은 끝나고 전면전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음.
그 장소가 어디였느냐? 바로 이릉입니다.
아.
삼국지 마지막 마지막 큰 싸움 이릉대전.
오.
이곳에서 삼국지 연의의 주인공 유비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야. 큰별쌤 고맙습니다.
외교는 결코 화려하지 않습니다.